안녕하십니까. 제2차 1과목이죠. 자, 농작물 재보험 또 가축 재보험의 이론과 실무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1차 시험들에 합격하신 분들 여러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2차 과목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1차 과목하고 달리 1차 과목은 선택형이잖아요. 근데 2차 과목은 자, 우리가 서술형하고 또 단답형, 기입형 이게 이제 가미가 되는 주관식입니다. 근데 2차 과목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1과목, 2과목, 자, 두 과목 있죠. 근데 이론 실무하고 또 손해평가 이론 실무, 자, 두 가지 형태를 공부하시고 이제 주관식 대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꾸 쓰는 연습을 좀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문제 자체는 여러분 아다시피 자, 1과목 10문제, 또 2과목 10문제가 실시되는데요. 자, 서술형이다 보니까 많은 경험들이 좀 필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꾸 써보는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8회 시험만 하더라도 일반 단답형 내지 또 기입형에 관한 문제는 5문제가 나왔죠. 5점짜리를 해서요. 근데 15점짜리가 또 5문제가 출제됐기 때문에 물론 15점짜리 배점이라 하더라도 우리가 계산을 해야 될 그런 문제들, 또 일반적으로 각 파트에서 물어보자는 쟁점들, 이런 것들 정리하는 자꾸 연습을 좀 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우리 1과목에 해당하는 자, 농작물 재보험 및 가축 재보험의 이론 실무에 관련된 내용은요. 자, 크게 말하면 4개 덩치로 돼 있다고 봐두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전체 구조만 잠깐 살펴드리면 일단 우리 보험의 이해락에서 챕터 1에 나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 보험 쪽에 관한 전반적인 사항을 공부하는 것인데요. 우리 챕터 1에 관한 테마는 자, 여러분들이 1차 시험에서 우리 상법 보험편을 공부하셨죠? 뭐 거기에 관련된 많은 내용들이 중복이 될 거다. 그렇게 봐두시면 되겠고요. 자, 물론 이 파트도 우리 8회 시험에서는 단답형으로 출제가 되기도 했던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두 문제 정도는 나왔기 때문에 기본적 사항은 정돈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또 우리 보험을 의해를 공부하고 나면 기본적으로 농작물 재보험에 관련된 또는 가축 재보험에 관한 것을 들어가기 위해서 자, 농업 재보험에 관련된 내용을 정리할 겁니다. 그래서 보험의 이해를 보고 나서 자, 농업 재보험이다. 자, 이 테마를 또 두 번째 테마에서는 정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보험 전체적인 개관을 정리하시고 아울러서 농업 재보험에 대한 일종의 우리 필요성에 관한 문제들 또 특성 문제들 체킹을 좀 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또 세 번째는 여러분 우리 제도적인 내용을 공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1과목에서는 우리 보험제도 두 가지를 공부할 것인데요. 자, 얼마나 우리 보험 자체는 자, 농작물 재보험이 있죠.
농작물 재보험에 관련된 거다고요. 아울러서 우리 가축 재보험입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거기에 관한 여러 가지 제도적인 측면을 공부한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고요. 자, 여러분 앞에 2023년도 우리 업무 방법서에는 약간 내용이 더 추가된 파트도 있고요. 또 이 과목하고 약간 경계선에 있는 뭐 보험금 산정에 관한 그런 내용들도 좀 추가가 됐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1과목, 2과목 같이 연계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공부 좀 하셔야 될 것이고, 좀 더 세세하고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은 우리 손해평가 이론 실무인 이 과목에서 좀 더 보충을 좀 하시면서 두 개가 유기적으로 준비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들 우리 시험 자체는요. 자, 합격하기 위해서는 평균 60점이 넘어야 되겠죠. 그리고 또 면과락이니까 40점 이상은 맞으셔야 된다. 그래서 보통의 경우로 놓고 말씀드리면, 자, 보통 우리 8회 기준으로 따지면 단답형 문제들이 보통 5점 배점으로 보통 나옵니다. 이게 단답형이나 내지 기평이다. 가로넣기 있죠? 뭐 이런 형태가 5점 형태로서 일반적으로 5문제가 출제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럼 8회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5문제가 출제가 되면 이 배점이 합해서 25점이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일반적으로 서술형에 관한 문제죠. 우리 계산 문제 기타 등등입니다. 이게 배점이 15점짜리인데요. 이게 또 5문제가 출제가 됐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다 맞게 되면 75점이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100점이 기본적인 점수입니다. 물론 서술형 문제라 하더라도 채점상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일반적 단원별로 구별해 가지고 각 문제당 세 개 형태의 질문을 가미시켜 놨어요. 그래서 세 개 형태 질문이라는 것은 5점 배열로 해가지고 하나 맞아도 5점은 맞을 수 있도록 이렇게 배열이 됐기 때문에, 자, 이렇게 구성됐다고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이고요. 자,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명가락은 해야 되기 때문에 40점 이상은 넘어야 되겠죠. 그리고 평균이니까 이 과목까지 합해가지고 60점 이상이 나와야 됩니다. 보통 이 과목이 좀 더 세세한 부분까지 다루다 보니까 좀 더 어렵다고 생각한다면 1과목에서 좀 더 점수를 많이 맞으셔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두 개를 합해서 6점 이상을 맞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전략을 여러분들이 잘 수립을 하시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단답 기평 같은 것은 실수를 안 하고 다 맞을 수 있도록 하시고요. 서술형에 관한 문제도 최소한도 우리가 세 문제 정도 충분히 풀어낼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뭐 두 문제 하더라도 우리가 5점씩 더 배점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런 파트들은 5점 정도라도 확보하세요. 최소한도 1과목에서 점수를 좀 올려놓으시면, 자, 제 욕심 같아서는 뭐 7점 이상을 충분히 맞아놓으시면 2과목을 조금 못 본다 하더라도 평균 60점은 넘어가지 않겠느냐. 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